뉴스로 배우는 한국어 시간입니다. 뉴스 제목 보겠습니다. 더 심각한 기후변화 대비해야. 자, 기후변화가 점점 더 심각해지니까 대비하다. 대비하다라는 의미는 어떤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니까 미리 준비하다라는 의미죠. 자, 뉴스 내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폭염과 폭우, 가뭄, 산불 등 지구촌 곳곳은 기상이변으로 몸살을 겪고 있습니다. 자, 폭염. 음, 날씨가 굉장히 기온이 올라가는 상태, 그리고 비가 많이 오고 오랫동안 비가 오지 않고, 자, 날이 너무 건조해서 산불 같은 것들이 지구촌 곳곳에서, 자, 지구촌이라는 것은 마을을 의미하죠. 그래서 지구를 한 마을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곳곳은, 여기저기는, 지구 여기저기에서 기상이변으로 몸살을 겪고 있습니다. 자, 이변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죠? 음, 예상하지 못한 사태예요. 그래서 예상하지 못했던 이런 폭염, 폭우, 이러한 것들로 몸살을 겪고 있습니다. 자, 몸살을 겪다 이런 표현도 같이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감기 걸리고 어, 몸살이 나다 이렇게 얘기하죠. 굉장히 아플 때. 그래서 그것을 경험한다라는 의미는요. 어떤 일로 인하여 고통을 겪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어때요? 이러한 기상이변으로 인해서 고통을 겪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전문가들은 인간이 초래한 기후변화의 대가를 치르고 있는 것이라며 앞으로 더 심한 기후변화에 대비해야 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자, 전문가들은 이러한 기후변화가 누가 만든 거예요? 인간이 초래하다. 자, 초래하다라는 단어는 어떠한 현상을 생겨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 기후변화라는 결과, 이러한 일을 생겨나게 한 것은 원인이 뭐라는 거예요? 인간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인간으로 인해서 이러한 기후변화가 생겼고요. 그래서 대가를 치르고 있는 것이라며. 자, 대가를 치르다. 대가는 어떤 의미예요? 어떤 자기가 어, 일을 하고 그에 대한 값으로 받는 보수를 이야기하죠. 그래서 어떤 일에 대해 그에 상응하는 값이에요. 그래서 인간 때문에 기후변화가 생겼으니까 인간이 그 대가를 치르는 거예요. 그래서 피해를 입고 있는 것이라며, 그래서 앞으로 더 심한 기후변화가 있을 거니까 음, 미리 준비해야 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경고하다라는 것은 어때요? 주의를 주다 이런 의미죠. 그래서 여러분들 스포츠 경기에서도 옐로우 카드, 경고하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독일 서부 백 년 만에 폭우, 많은 인명피해 발생. 자, 독일 서부에 백 년 만에, 그죠? 음, 갑자기 비가 많이 쏟아져서 많은 인명피해 발생. 뭐 사람이 죽거나 다치는 피해를 입었을 때 인명피해라고 하죠. 독일 서부 라인강변에 백 년 만에 기록적인 폭우로 많은 인명피해가 났습니다. 어, 독일 이 라인강 주변에 백 년 만에 기록적인 폭우, 기록적이다라는 것은 기록에 남아있거나 남을 만한 것이에요. 음, 그 정도로, 어, 폭우가, 폭우 때문에 많은 인명피해가 났습니다. 피해가 나다, 피해가 생기다. 아무도 상상할 수 없는 규모로 밀어닥친 급류는 가옥과 차량을 사람들과 함께 휩쓸고 지나갔습니다. 뭐, 사람들이 생각하지도 못했는데 그러한 큰 크기로, 규모로 밀어닥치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죠? 밀어닥치다라는 것은 어떤 일이나 현상이 한꺼번에 몰려닥치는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어, 상상할 수 없는 규모로 한꺼번에 밀어닥친 급류는, 급류는 어떤 거죠? 음, 물이 빠른 속도로 흐르는 것을 이야기해요. 급류. 그래서 이 라인 강변에 아주 큰 규모로 밀어닥친, 어, 물의 흐름이 가옥과 집, 그리고 차, 사람들과 함께 휩쓸고 지나갔습니다. 휩쓸다, 이것은 여러분들 지금 사진 보이시죠? 이런 물, 불, 이런 바람이 모조리 휘몰아 쓸어갈 때 휩쓸다 라고 합니다. 휩쓸고 지나갔습니다. 네, 그래서 이 같은 폭우가 내린 것은 기후변화 때문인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폭우가 왜 백 년 만에 왜 생긴 걸까? 기후변화 때문이라는 거예요. 북미 지역 최악의 폭염과 가뭄, 산불로 고통. 자, 북미 지역엔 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최악의 폭염, 아주 심한 폭염, 그리고 비가 오지 않아요. 그래서 또 산불도 나와서 고통을 받고 있다라는 내용 같은데요. 자, 유럽이 폭우로 피해를 보고 있다면 북미 지역은 최악의 폭염과 가뭄, 산불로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자, 앞에서는 굉장히, 어, 비가 많이 와서 인명피해가 발생했다고 했죠. 그런데 북미 지역은 최악의 폭염과 가뭄, 산불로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자, 고통을 겪다 앞에서는 몸살을 겪다라고 이야기했었죠. 극도로 건조한 날씨와 기록적인 더위가 북미 지역 수십 곳의 거대한 지역을 잿더미로 만들고 있습니다. 극도로라는 것은 부사죠. 더 아주 아주 심하게 라는 의미예요. 아주 심하게 건조한 날씨와 그리고 또 기록할 만한 더위가 북미 지역 수십 곳에 여러 곳의 거대한 지역을 잿더미로 만들고 있습니다. 자, 잿더미라는 것은요, 여러분들 이렇게 화재, 그러니까 불에 탄 것을 재라고 해요. 그렇죠? 어, 이게 쌓인 거예요. 그래서 잿더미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그리고 잿더미라는 것은 좀 비유적인 표현으로 불에 타서 이제 폐허가 된 자리를 잿더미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산불이 나서 어때요? 그곳이 다 이제 폐허가 됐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대형 기후위기 계속 이어지고 강도 더 세질 것. 자, 대형이라는 것은 큰 거죠. 규모가 큰 기후위기 계속 이어지고 강도는 그 세기는 더 세질 것이다. 지금처럼 온실가스 배출이 계속된다면 폭염과 가뭄, 산불, 폭우 같은 대형 위, 기후위기는 앞으로도 계속 이어지고 갈수록 강도는 더 세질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처럼 온실가스가 계속 배출되다라는 것은 어, 내보내지다라는 거죠. 음, 온실가스가 계속 배출된다면 이러한 폭염, 가뭄, 산불, 폭우 같은 대형 기후 위기는 앞으로도 계속 이어지고 계속 일어난다는 거겠죠. 그리고 갈수록, 가면 갈수록 강도는 어, 온실가스 배출이 계속 어, 된다면 어때요? 기후가 훨씬 더 계속 나빠지겠죠. 그래서 어때요? 기후 위기의 강도도 점점 더 세질 것, 강해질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기후 위기와 관련된 뉴스 봤는데요. 어, 기후 위기로 인해서 이렇게 세계 곳곳에서 많은 피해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앞에서도 전문가들이 이러한 기후 위기는 인간이 초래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음, 아무래도 사람이 자연에 끼친 이런 피해들에 대해서도 한번 어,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뉴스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